20만원 가져와! 그리고 이거 여기 있는 거 다 가져와. 아즈아. 고통에 지쳤어죠. 맵 오퍼링을 살인마가 썼네요. 토끼나 토끼일 확률이 높아. 아, 맞다. 나 미션 있었지. 씨, 벌써 못 실패했네. 야, 1시간 남았다. 됐다. 괜찮다. Oh shit. 야, 씨, 뭐야 이거. Oh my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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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영어 마음 껐어. 됐다. 어? 이야, 뭐야 이게? 개꿀띠인데? <laughs> 일로 보내놓고 네가 집에 가면은 난 이거까지. 나한테 이걸 깨라는 건가? 그래, 네 말대로 깼어. 고맙다. 어? 이거 빨리 돌리자. 일로 와봐. 야, 왔어. 얘 왔어. 안전하게 하자 이거. 아우, 야, 씨. 난 들킬 거라 보는데. 빼봐. 온다 이거. 걸리면 좆된다 이거. 오케이. 있다. 빨리 돌리자. 이거 다 돌아가면 하나 더 돌아갈 거야. 이거 무삼이 아니다. 무삼이 아니고 이거 그건 거 같다. 님들 그 이름 뭐야 그거. 어? 범위가 아닌데 이러면? 뭐 하겠다고 이거를. 여기 왔을 때 3단계 되면은 위험하단 말이에요. 이거 그냥 제가 갈고리 안 걸려가지고 그냥 이거 좀 하는 거지. 갈고리 한 번이라도 걸렸으면은 이어서 돌리는 거 별로 안 좋습니다. 야, 이 궁을 너무 많이 빠는데? 이상한데 이거? 묘비인가? 말이 안 되는데 이거는? 씨. 어우 야.
시간만 끌자. 됐다 됐다. 이러면 됐다. 여길 지킬 이유가 없어. 위습인 것 같은데? 계속 본다 이거. 아, 가자. 아, 내 똥디키 가져가고 싶은데 <laughs> 왜 계속 여길 지켜? 아, 얘 미쳤나봐 얘. 아니 똥디키 좀 <laughs> 가져가자고. 아이씨. 야, 나 저거 하나라도 존나 소중하다니까? 왜 이래 나한테. 얘. 그대 내게 행복 지금이 나이스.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 사커킥 하고요. 그냥 가고요. 좆됐다 이거. 안돼! 와! 야, 이 새끼 묘비인가봐! 안돼! 날 죽이려고 해. 어! 안돼! 안돼! 날 쫓아오지마. 아, 진짜 미친듯이 쫓아오네. 가자. 걸리면 죽는다. 아씨. 으아! 안돼. 그만해! 씨. 뭐야 이거 중처반방인데 이거? 어떻게 돼 이걸 일로 달리면은 사냐? 아니 그만 쫓아오라니까? 얘 왜 이렇게 쫓아오냐? 지랄 지랄. 말도 안 되는 개 말도 안 되는 지랄. 지금이 나이스. 진짜 씨발. 안돼! 아 제발. 와! 사커킥 탁! 와! 야메테! 안돼! 오! 오! 올라간다. 아.
아, 어떻게 사냐 이거? 으씨. 으. 야, 무산 맞나봐 이 새끼. 이거 나 즉처할라 해. 야, 한방 여기 있다. 야, 이속만 좀 떨궈봐. 아, 지금이니. 이속만 떨궈보라고. 오케이. 아니, 이거 언제까지 할 건데요? 예? 언제까지 할 거냐고요? 지금이. 나이스. 안 깼다 이 새끼가. 아, 이거 뭔데 이거? 어? 발표하냐고! 아, 개심한데 이거? 나 이거 나갈 수 있나 이거? 어우야. 어우야. 지금이. 와! 제발. 왔다. 나갔어 이 새끼 이거. 아, 야매떼. 아, 야매떼. 아, 나이스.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아, 투투 해달라 하셨죠? 일단은 양식 맞다 이거. 오케이, 미션 다 성공이다 이러면. 반부줄이야? 아니네. 오케이, 일단 가자. 맵 다 보고요. 기역, 니은, 환자. 여기는 있다. 야, 그냥 가자. 정신을 집중하세요. 어디로 가든 간에 상관없어 이건. 둘 다 좋아. 어디로 몰리든 간에 상관이 없어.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렇지, 이런 초딩토 안 맞지? 제발. 어씨, 안되겠다. 지금이 나이스. 쳐맞아라 이 돼지 새끼야. 아, 미션 성공각 달달해. 어? 야, 이 판 개구 나가면은 한 판에 40만원이야. 너 이거 40만원 말이 돼. 야, 이 맵이 왜 이렇게 잘 떴어 이거.
일렉트로닉도 넣어줘요.
아씨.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어우야, 어우야. 와, 이거 맞으면 시부라 울고 불고 내 눈물이 비가 되어 흘러. 아! 야, 이게 맞는다고 이게? 개바냐 이거 맞는 거? 놀랐잖아 이거 맞았어. 이거 설계를 하자. 일단 동선은 다 짰어 이러면. 어우 씨, 제발. 아, 진짜 개 집중하자. 이거 놓치. 으아! 으아!
우와, 싸기 탁 돌았나 보네. 자, 오케이. 미친 이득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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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아, 아니 디귿자인 줄 알았네. 맵 너무 좋아서 착각했어. 오케이. 에헤이, 그런 거 안 되지. 기억니은 지금 쓰지 말자 님들아. 이거 너무 위험하다. 마지막 바퀴. 대화 지금 쓰면 큰일 난다. 또 이거 길을. 아우 yes, come on. 한 바퀴 쓸데없이 돌았고 soccer kick 탁. 절대 안돼, 절대 안돼, 절대 안돼, 절대 안되지. 그렇지. 디귿자 가지 말고 일로 가자. 와, 아직 4개라고? 이거 지금 내보고 믿으라는 소리야 이거 지금? 아, 대화 쓰자. 안되겠다. 아, 이거 이렇게 쓴 거 너무 아쉬운데? 안전하게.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씨. 이렇게 쓰면 안 됐는데. 환자 있지. 저기 안 닿으면은 끝난다 이거. 어떻게 한대 이거 얘 지금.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진짜 컸다 이거. 진짜 컸어. 다 써야 돼 이거. 나올 방법 없어? 지금! 나이스. 3개? 야, 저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님들 승부수. 작집 들어갈걸. 맞지? 승부수 걸었지? 와, 이거 진짜 존나 다행이다 이거. 존나 잘 빠져나왔어 이거. 존나 크게 돌아가지고 아까 저기 다 디귿자 있잖아. 절로 가자. 그 다음에 디귿자 이거 저거 이렇게 쓰고 죽으면 돼요. 확인? 들어오라고 돼지 새끼야 임마. 마! 바람피나? 들어오라고 임마. 그래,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남자가. 야, 작집 심리전에 에서 게임 터져버렸다 이거. 야, 제발 2개만 돌려줘. 와, 진짜 제발. 어우 야, 안 보인다. 어디로 왔지? 내리자. 위험하다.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아이씨, 그렇지, 와야지. 그렇지, 와야지, 와야지. 아씨, 지금. 그렇지, 절대 안돼, 절대 안돼, 절대 안되지. 아, 2개인데. 2개라고 님들. 아, 그러면은 오케이, 확인. 이거 저 여기 있는 거 쓰고 이거 쓰고 저거 디귿 기억니은자 쓰고 죽자. 오발정격 끌어보자. 충분히 가능하다. 하나 남았거든. 야, 이거 성공하면 40만원이야. 어머니, 아버지, 나 일본식 오마카세까지 먹을 수 있다고. 잠깐만, 이거는 좀 의외인데. 제발. 오케이, 호프다. 지금이니.
아, 이게 오발장 어그로 끌긴 끌었어. 됐어. 아, 오발장 끌긴 끌었어. 됐어. 아, 호프 딱 껴졌는데. 하지마. 뭐하냐. 아니, 뭐하는. 설마 너 내 아마테라스 유튜브 각 주려고? 고맙다. 야, 얘들아, 진짜 캐리했는데 이거 좀 살려줘. 진짜 부탁할게. 개구 찾아야 돼. 개구 찾아야 돼. 이 개구 못 나오면 헛방이다. 오발정에 어그로까지 끌고 개구까지 나가야 된다고. 이 개구 찾아야 돼 이거. 어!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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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마! 들어와! 그렇지. 들어주나? 한번 들어줘. 아, 딱 한 번만 들어줘. 딱 한 번만 들어줘. 진짜 부탁할게. 만화경 살아나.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 그렇지. 20만원 가져와! 그리고 이거 여기 있는 거 다 가져와. 좀비 주방을 한다고 개구 탈출했지. 그리고 칼찌 쓰면서 아마테라스까지 썼지.
미션 성공.
나이스. 아, 정말 달아. 너무 달아.
미션 성공.
Oh my god. Oh my god. 아, やめて. 아, やめて.